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화분, 네, 모처럼 새로운 화분이 들어왔고 뒤쪽에는 한 개씩 있는 거는 창고 재고 정리, 새롭게 들어온 그림분도 있고요. 네. 자, <laughs> 오늘은 다 보여드렸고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저가 엄청 세일하니까요. 자, 오늘은 230번부터 가겠습니다. 국내분이고 수입분이 한 가지 들어가서 있는 것 같습니다. 3개짜리. 네, 오늘 230번 새로 신상입니다. 가로가 엄청 커요. 네, 가로가 16.5, 높이가 24.5, 4만원짜리 3만원에 갑니다. 자, 두 가지 색깔이 있고요. 네, 농분입니다. 요즘 에어니엄, 네, 큰 크기에도 심어도 되고요. 16.5cm나 돼서 넉넉한 엄청 잘 만들어주는 화분이고, 손이 많이 가는 수제 화분이에요. 손이 많이 간 요거 전부 다 손으로 붙이는 수제 화분. 네, 이 정도 크기에 3만원이면 안 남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엄청나게 싸게 팝니다. 4만원에 들어온 건데 3만원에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230번입니다. 자, 231번도 정사각이고, 네, 요렇게 생겼어요. 잎 있는 데가 엄청 넓고 좋은 화분이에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이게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니까요. 네. 자, 231번 가로가 21, 높이가 16.5, 4만원짜리 28,000원까지 세일합니다. 얘는 무게감이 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새 화분이 아니라 먼지가 묻어서, 그니까요, 이해하시고 매장에 진열해 놓은 곳이라, 네, 중고 화분은 아닙니다. 새 화분이에요. 매장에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뒤쪽에 또 다른 색깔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요렇게 231번, 네, 가로가 21, 높이가 16.5, 4만원짜리 28,000원까지 세일합니다. 자, 이거 화분이 <laughs> 요렇게 공정이 들어간 화분들은 단가가 있는 애들이에요. 네. 옛날 같아서 엄청 비싼 화분인데 요즘은 많이 저렴해져서. 자, 232번. 얘는 조금씩 5cm, 0.5cm 차이가 있더라고요. 조금씩 12cm도 있고 12.5 랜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크기도 물레로 돌렸으니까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네, 12cm라고 적어놨는데, 네, 8,000원짜리 6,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다 이거 빨간 톤 나는 거 있고 분홍 톤 나는 거 있는데 분홍 톤은 몇 개 없고 좀 거의 빨간 톤이 난 것 같습니다. 근데 색깔은 거의, 네, 요렇게 분홍 톤, 빨간 톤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232번 가로가 12도 되고 12.5도 되고 높이는 12, 높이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크고 작고 물레로 돌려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네, 8,000원짜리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수제 화분인데 손으로 다 그림을 그린 화분이래요. 네, 그래서 뭐 파지는 안 했는데 그림을 그렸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5,000원짜리인데 저희가 또 세일가로, 네, 가로가 8.5, 높이가 9.5, 5,000원짜리 3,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요즘 장사가 안 돼서 많이 드리지는 않아서 재고가 많이 없어요. 10개씩 하면 3분밖에 안 갑니다. 30개 드렸어요. 30개. 자, 233번 가로가 8.5, 높이가 9.5, 5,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234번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10, 5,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얘도 옆에 거하고 똑같은 집에서 만든 건데 얘도 예, 조금씩 파기도 했네요. 얘는 이렇게 이쁜 화분 처음 보셨죠? 네, 자, 요것도 한 가지 톤에 한 가지 색깔입니다. 자, 234번 가로가 8, 높이가 10, 수제화분 5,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얘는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는. 네. 235번은 전에 팔았던 화분이고요. 네. 딱 5개, 6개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 마른 목걸은 2개, 2개 있고 동그란 거는 4개. 창고에 재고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 6개 딱 나왔습니다. 235번 가로가 12.5, 높이가 10.5, 12,000원짜리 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에. 먼저 찜하신 분이 먼저 가져가시기 때문에 만원씩에 세일합니다. 나 236번 전에 이거를 판매하는 두 개가 창고에가 또 있었대요. 가로가 14, 높이가 16.5, 4만원짜리 28,000원씩에 갑니다. 얘도 해바라기하고, 네, 요렇게 요 수국하고 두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짱짱하고 화분이 엄청 옛날에는 엄청 비쌌던 화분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아마 사신 분들. 자, 236번 가로가 14, 높이가 16.5, 4,000원짜리, 4만원짜리 28,000원에 갑니다. 237번 가로가 25, 높이가 13, 한 개밖에 없어요. 2만원. 얘는 크고 바이솔 심으신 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게감 있고 항아리 색깔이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237번. 자, 2만원에 갑니다. 238번도 가로가 38 되고 세로가 11, 높이가 9.5, 25,000원짜리 18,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밖에 없습니다. 얘도 요렇게 그럼 길고 38cm나 된 게 엄청 길어요. 하여튼 택배 보내기도 물구멍도 3개나 파여 있어요. 그 다음에 옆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네. 자, 이렇게. 자, 238번 25,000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한 개입니다. 먼저 찜하신 분이 가져가세요. 얘는 수제화분입니다. 가로가 16, 높이가 9. 네, 239번 4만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얘는 수제화분이 엄청 손이 많이 가는 화분인데요. 네, 엄청 가벼워요. 근데 왜 내가 많이 세일했냐? 물구멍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그랗게 파서 여러분이 동그랗게 파서, 네, 예, 물받침을, 아니, 흙받침을 동그랗게 파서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239번은 4만원짜리 18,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입니다. 240번도 한 개 나왔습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20, 15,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제가 전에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 숨쉬기 좋은 화분이고 인기가 좋았던 화분입니다. 이거 한 개 남았어요. 자, 12,000원에 갑니다. 240번. 네. 241번은 엄청나게 커요. 이거 택배를 어떻게 보낼까 말까 한데 30cm, 세로가 23, 높이가 20cm 됩니다. 8만원짜리 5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무게감이 있어요. 이렇게 큰 화분이에요. 엄청 화면에 안 잡히죠. 네, 엄청 큰 화분입니다. 한 개밖에 없어요. 얘는 재고가 딱 영어 지금 재고 제가 딱 없어요. 털은 것들이라. 자, 8만원짜리 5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241번입니다. 242번은 바이솔 화분인데 야생화, 바이솔, 뭐 다육이 심어도 창 같은 거 심어도 멋진 화분입니다. 가로가 22, 높이가 10.5, 18,000원짜리 14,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 재고가 딱 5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돌화분이고 여러분들이 바이솔 같은 거 심어놓으면 멋진 화분입니다. 딱 5개밖에 없어요. 자, 242번은 가로가 22, 높이가 10.5, 네, 18,000원짜리 14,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한 가지 있죠. 수입화분입니다. 수입화분. 근데 에오니움 같은 요즘 심어놓으면 엄청 멋진 화분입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9, 2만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얘는 엄청 큽니다. 예. <laughs> 전에 제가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 또 창고에 3개가 남아있더라고요. 샘플로 가지고 다니는 화분인 것 같아요. 243번 2만원짜리, 자, 15,000원에 갑니다. 244번은 요것이 2만원짜리가 넘은데 가로가 15, 높이가 12.5 수제 화분이에요. 2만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왜 싸게 뗀 이거를 드리냐? 발바닥 있는 데가 금이 좀 있어요. 근데 쓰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개 딱 있습니다. 12,000원. 이렇게 네 생겼습니다. 자, 244번 12,000원에 갑니다. 수제 화분이에요. 245번은 그냥 두 개에 10,000원에 갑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0. 네, 한 개에 10,000원짜리인데 이렇게 <laughs> 네, 얘는 가져가시면 득템해. 얘가 구멍이 너무 파여가지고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제가 싸게, 예, 물빠짐이 좋으니까 동그랗게 파서 오려서 네, 요것도 물빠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45번은 두 개 10,000원. 네, 한 세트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laughs> 246번은 첫 번째 거. 자, 첫 번째 거 가로가 10, 높이가 13. 두 번째 거, <laughs> 네, 두 번째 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멋져요. 두 번째 거 들어서 보여드리자 하면, 네, 겁나 손이 많이 간 화분, 비싼 화분인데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5. 세 번째 건 가로가 13, 높이가 13.5. 네, 세 번째 화분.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손이 많이 간 화분인데, 자, 3개 세트 75,000원인데 3개 60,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에 2만원씩이면 엄청 싼 거죠. <laughs> 네, 크기에 비해서. 자, 246번 수제 화분 3개 60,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좀 무게감이 있어요. 택배를 안 볼려다 지금 안 올리려다가 매장에서만 팔라다가 제가 택배 좀 싸보려고 무게감이 있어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크고, 네, 멋져요. 화분이 멋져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에 올렸는데 좀 단가가 있어요. 6만원짜리 가로가 20이고 높이가 20.5입니다. 6만원짜리 38,000원까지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인 것 같아요. 두 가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네. 이게 한 밑바닥이 좀 하늘색 진한 거 있고 좀 연한 것도 있기는 한데 세 가지 색이죠. 이렇게. 자, 247번 6만원짜리 38,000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방분이 없는 줄 알았더니 또 4개가 나왔어요. 다 팔았는데. 자, 가로가 17, 세로가 15, 높이가 17, 25,000원짜리 18,000원까지 갑니다. 4개 남았어요. 검정번 2개, 하늘색 2개. 네, 이렇게 18,000원짜리 화분이, 네, 25,000원짜리 18,000원에, 네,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우소요치 가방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에 이거 25,000원씩 팔았는데 제가 새로 들어와서 세일합니다. 사각이고 수지화분입니다. 자, 249번 가로가 10, 높이가 12, 25,000원짜리 18,000원까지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엄청 싸게 드려요. 사각인데 수지화분이에요. 손으로 일일이 그린 수지화분이고 제가 그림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사각. 이거는 줄줄이 이렇게 세트로 사가시면 멋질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자, 249번 사각 딱 5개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없어요. 주문 주셔도 25,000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250번은 두 개예요. 가로가 12, 높이가 15, 35,000원짜리 25,000원에 갑니다. 두 개 50,000원입니다. 얘는 사각이고, 네, 요것도 요렇게 다리도 이쁘게 붙였었고, 요렇게 뒤에 무늬입니다. 두 개 세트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네. 자. <laughs> 자, 250번. 자, 두 개 50,000원입니다. 한 개 25,000원씩 갑니다. 251번은 수제화분이고, 원래 요거 20,000원에 팔라갔는데, 가로가 8, 높이가 11, 20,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영신다육에서 맨날 싸게 판다고 옆에 하원들이 태클 걸어요. 요거. 이쁘죠? 딱 한 개예요. 얘도 수제화분. 자, 20,000원짜리 251번. 네, 15,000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얘는 집인데 엄청, 이게 35,000원 이하는 팔지 말라 했는데 또 28,000원까지 제가 내렸습니다. 252번 가로가 10, 높이가 12.5, 35,000원짜리 28,000원 갑니다. 한 개 있어요. 집. 한 개. 한 두 개 있으면 쌍으로 놓으면 이쁘긴 한데, 네. <laughs> 가볍고, 네, 멋진 화분 집. 자, 28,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253번은 한 개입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3.5, 35,000원짜리 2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잘 만들어준 화분이고, 네, 큽니다. 큼지막하게.
수제화분. 자, 253번 오늘 마지막입니다. 네, 가로 35,000원짜리 가로 14, 높이 13.5. 자, 25,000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신다육 보시기 전에 좋아요를 꼭 누르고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